예, 주로 요, 어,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들은 요 잎 뒷면에 숨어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쉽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 바, 바로 요 마요네즈인데요. 예, 마요네즈는 난황유를 어, 대체하실 수 있는 가장 편한 방법인, 방법입니다. 이게 이제 물에 어, 잘 녹지 않기 때문에 따뜻한 물에 예, 녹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십 그램 정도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살균과 살충, 어, 그 능력을 좀 더 높이시려면은 베이킹소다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베이킹소다는 예, 물 이 리터에 예, 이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흰가루병이나 노균병, 그리고, 어, 진딧물, 응애, 깍지벌레 이런 것들 예, 초반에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우선 붓고 예, 요 마요네즈를 녹여주세요. 이 살충비누인 예, 물비누를 넣어서 예, 이 마요네즈와 베이킹소다와 함께 넣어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진딧물이 많아요. 예, 얘한테 한번 뿌려보고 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마요네즈와 베이킹소다를 뿌려주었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은 진딧물이 완전히 말라 죽었습니다. 꼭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